안녕하세요. 10년차 부부해결사 정다원입니다. 저희 센터는 부부 상담만 진행하고 있지는 않고요. 부부 학교를 통해서 부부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이나 대화하는 방법들을 가르치고 또 그런 걸 알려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기억에 남는 사례는 어마무시하죠. <laughs> 이혼 직전에 오는 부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막상 이혼을 결심했다면 저를 찾아오진 않죠. 저를 찾아왔다는 것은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근데 이 부부들의 갈등들을 보면은 그 부부 갈등만 있는 게 아니고 시어머니라든가 고부 갈등으로 인해서 부부 갈등이 되고 또 부부 갈등이 아이들을 키우는 데까지 영향을 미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게 아무래도 명절 후가 제일 많기는 한 것 같아요. 이제 명절이라는 그 개념이 지금 올해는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르잖아요. 왜냐하면 명절이 지금 너무 길고 이러다 보니까 아마 한국에 인간이 없지 않을까 싶을 만큼 그래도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이기도 하고 차례를 지내는 문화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명절로 인해서 갈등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더 심해지고 있어요. 요즘 90년생들이 결혼을 하면서 나는 우리 남편의 조상님 모시려고 결혼해, 이렇게 <laughs> 결혼한 사람 있어요? <laughs> 아, 나 며느리 너무 좋아. 나 큰 며느리야. 이러면서 결혼을 합니까? 큰 며느리라는 말 단어도 웃겨요. 왜냐하면 요즘 아들 하나 뭐 해봐야 딸 하나 아들 하나 이러면은 큰 며느리 둘째 며느리도 없어. 그냥 아들 하나야. 그런데 명절이 딱 되잖아요. 그럼 우리 어르신들의 생각은 그럼 이제 너는 어른 노릇을 해야지 라고 생각해서 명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해지고, 아, 드디어 며느리가 들어왔네. 우리 집안 음식을 같이 할 사람이 생겼어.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근데 우리 며느리는 지금 그 집 가서 음식할 생각이 1도 없어요. <laughs> 1도! 근데 여기서 오는 갈등이 어마무시해요. 어머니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며느리는 나는 왜 여기서 내가 전을 부쳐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. 근데 너희 집 조상인데 왜 네가 안 하고 내가 해야 돼? 이렇게 싸우기 시작하고, 남편은 별것도 아닌데 그 정도도 맞춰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 삼각관계 안에서 오는 갈등이 어마무시합니다. 그리고 결혼을 시작하자마자 초창기부터 제사 문제를 완벽하게 정리해 가고 싶은 며느리들 있죠. 안 갈 거야. 너희 집이 자꾸 나한테 뭐 하라고 그러면 난 안 갈 거야. 이것 때문에 명절 가기 전부터 싸우기 시작하고, 거기다 뭐 전 하나 붙이고 오면 오늘 내내 입이 뿡 나오고 계속 화를 내는 아내가 생기고, 우리 남편은 그걸 달래다가 지쳐서 싸우다가 여기로 오죠. <laughs> 요즘 시어머니들도 이제 알아요. 저희 같은 사람들이 10년째 지금 시어머니도 이러면 며느리 집에 안 옵니다. 이제 이 얘기를 엄청 많이 했잖아요. 그러니까 어머니들도 학습이 돼 있어. 그래서 이제는 어떤 시집살이가 시작됐냐면 같이 여행 가자. 우리가 명절에 지금 연휴는 좀 길어서 그렇지만 보편적인 연휴들은 한 3박 4일에서 4박 5일 정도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명절이 되면은 우리 집도 가고 너희 집도 가는 게 우리가 뭔가 국룰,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법으로 정해지진 않지만 국룰이잖아요. 그 국룰을 따라가지고 해야 되는 상황인데 너희 집하고 여행을 가게 되면 우리 집은 언제 가? 근데 어머니 생각이 있어 없어? 왜 너희 집만 중요하고 우리 집은 무시하는 거야? 그러면 이제 어머니들이나 우리 남편들 입장에서는 명절에 우리 엄마랑 여행 가는 게 뭐가 그렇게 문제야? 우리 집은 아무도 너를 귀찮게 하지 않는데 너희 집은 왜 이렇게 날 힘들게 해? 이것 때문에 싸우는 경우들이 많죠. 새로운 시월드 시집살이가 생산되고 있다. 밥 먹자도 많습니다. 예약해놨어? 와라.
밥 먹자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.
근데 그것도요, 왜 문제가 되냐면 요즘 친구들은요, 반반 결혼도 많이 하고 나만 손해보고 억울한 거 싫어합니다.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면 너희 집에 한번 가면 우리 집도 한번 가자, 이렇게 약속하고 결혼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아주 균형 잡힌 결혼을 원하죠. 억울하기 싫으니까. 그러면 시댁에서 한번 밥 먹으러 와라 했어요? 그럼 우리 집 가야 돼, 안 가야 돼? 가야죠. 그러니까 주말이 없어요. 어머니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밥을 먹어. 한 달에 두 번. 그럼 일주일에 5일 동안 일하고 토요일 일요일에 쉬어야 되는데 어머니 오라 그랬어. 그럼 다음 주 우리 가야 돼, 안 가야 돼? 가야죠. 그러면 이제 한 달 내내 시댁이나 친정을 가죠. 그럼 우리의 시간이 있다, 없다? 없다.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 상대를 깎아내듯이 얘기하면서 자신을 높이는 사람들하고는 만나면 안 돼요. 아, 그것도 못해. 야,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, 말끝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사람은 결혼하면 더 심각해집니다. 왜냐하면 우리 결혼 생활은요, 생활이에요. 생활. 하다못해 주전자로 컵에다가 물을 따르는 것도 방법이 다를 수 있잖아요. 근데 왜 그렇게 해? 라고 비난하는 사람들, 자기 방식대로 고치려고 하는 사람들, 이런 사람 만나면 안 돼요. 있는 그대로 보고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람 만나는 게 중요하겠죠. 두 번째는 슬프다거나 아프다거나 감정을 얘기할 때 감정을 무시하는 사람들. 나 오늘 회사에서 땡땡 언니 때문에 너무 속상했어 라고 했는데, 야, 네가 그냥 좀 잘하면 되지. 그게 뭐가 속상하냐? 너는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그러더라. 이 친구를 초예민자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언어를 사용한 사람들은 결혼해서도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. 아니, 그런 사람은 당연히 결혼 안 하죠. 누가 그런 사람과 결혼할 거 같아요? 절대 안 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잘 모릅니다. 왜냐하면 이게 지나가듯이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. 우리는 지금 이게 문제다라고 얘기하니까 이게 들리는 거지만, 이렇게 누군가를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들의 특성 중에 하나는 뭐냐면 보호 본능이 있어. 다른 건 되게 호탕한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. 그런데 말 끝에 보면은 이 친구의 마음을 비난하는 언어가 있어. 그래서 사람들이 결혼하기 전에 잘 모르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이 눈치를 못 챌 확률이 더 높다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은 줄 알아요? 방법이? 데이트할 때 녹음을 해보면 좋아요. 데이트하는 한 2시간 녹음을 하잖아요. 그럼 녹음한 거 들어보면 이 사람의 말 끝에 어떤 언어가 들어가 있는지 금방 알 수 있거든요.
제3자 입장에서 저를 다시 보게 되는 거예요.
그렇죠. 내 언어도 볼 필요가 있어요. 이게 상대방의 언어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내 언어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나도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지, 내 말은 어떤 표현을 갖고 있는지도 찾아보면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.
너 때문이잖아. 네가 가자고 했잖아. 내 탓이 아니고 너의 탓이다. 근데 이런 사람들이 큰 문제가 결혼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, 결혼했는데 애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어? 애기 낳자. 낳자 해가지고 남편을 설득해서 애를 낳았어. 근데 애를 키울 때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? 네가 낳자고 했잖아. 그러면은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 함께 하려고 해야 되죠. 근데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갈등이 생기게 되면 너 때문이야. 네가 하라고 했잖아. 왜 나한테 얘기해? 이러면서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들. 이런 사람들은 절대 만나면 안 된다. 또 네 번째는 통제가 심한 사람들. 모든 걸 다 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어디 있는지, 뭐 하는지, 어디 있는지 뭔가 다 알고 있어야 되고, 누구 만났는지, 오늘 뭐 먹었는지, 몇 시에 들어갔는지, 집에 있는지. 너무 통제가 심하면 남자든 여자든 다 힘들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같이 살아가는 게 하루하루가 고통스럽고 괴로운 경우들이 있죠. 근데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숨 쉬기도 어려워요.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사람과 헤어지는 것도 쉽지 않다는 거예요. 이 다섯 번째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자꾸 듣는 사람들. 자신의 의견은 없고 항상 어떤 결정을 하려고 할 때 타인의 의견을 들어야만 결정하는 사람들. 이런 사람들은 시월드 문제를 일으키기가 쉽죠. 그럼 결혼했는데 남편이 엄마한테 물어본대. 그럼 기분이 어떨까요? 짜증난 정도가 아니고 어른스럽지 않죠. 그러니까 저 사람하고 내가 평생 살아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부부가 둘이 같이 결정을 했는데도 만약에 누군가가 그거 아니야, 잘못된 거야 라고 하면 그 사람의 말을 들을 확률이 높거든요. 내 의견도 좀 생각해보고, 그래서 나에게 좋을 걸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결정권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중요하겠죠. 부부 관계 수업이라는 책을 이번에 출간하게 됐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부 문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예시도 다 적어놨고요. 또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도 많이 적혀 있답니다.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부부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잘 해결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. 한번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I feel a little light in the right track. I felt a bit of bad, but I came back.